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화 엠티비에 있는 신축 분양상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엠티비 뭐 거북섬 요즘 핫하죠. 제일 수도권 인근에서 제일 핫한 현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대규모 자금도 많이 몰려들고 있고요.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대화 위더스 가람타워라고 두 개의 필지를, 하나의 필지가 아니고 보통 두 개의 필지를, 보통 하나의 필지들로 개발이 이루어지죠. 근데 두 개의 필지를 묶어서 그렇게 개발을 해서 지금 이미 이제 분양은 계속 하고 있었고요. 이제 다음 달이면 준공이 임박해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와 보시면 거의 건물의 외관이나 이런 부분은 다 드러나 있으니까요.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상태가 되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개략적인 위치를 한번 보시면 시화 엠티비 이쪽 지금 마킹되어 있는 이쪽이 상업지역이죠. 위락 상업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곳이고요. 이쪽은 이제 오피스텔 부지고요. 뒤쪽은 이제 공동주택 부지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핑장이 이쪽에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파도풀장, 양쪽이 이제 수영장으로 들어갈 자리입니다. 거기에 상업지 두 필지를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건물의 개략적인 개요를 보시면 스트리트몰 일 다시 삼 다시 이, 그 다음에 일 다시 삼 다시 삼 두 개의 필지를 붙여서 건물이 들어가고요. 대지의 면적은 하나당 천사백십일 제곱미터니까 한 필지가 한 사백이십육 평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의 필지니까 팔백오십 평 정도 땅을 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오 층까지 건물이 올라가는 상업용지의 근린생활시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건물당 상가의 개수가 약 한 사십구 개 정도, 한 건물당 그렇게 들어가니까 두 개의 건물이면 구십팔 개 정도의 점포가 들어가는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당 주차 대수는 서른네 대 정도가 한 필지당, 한 건물당 서른네 대 정도가 나오니까 두 개를 합치면 약 한 육십팔 대 정도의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략적인 외부 조감도가 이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오시면 이미 이제 이런 위용이 다 드러나 있고요. 예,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시월 준공이니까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두 필지가 이렇게 조금 큰 사이즈로 들어가다 보면 좋은 업장을 유치를 한다거나 조금 대형 브랜드를 유치를 하기가 그렇지 않은 곳들에 비해서 조금 더 수월한 점이 있죠. 이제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면적도 있고요. 그리고 본물건 같은 경우에 조금 특이점이 있다면 이미 삼 층, 사 층이 양한방병원, 요양병원으로 이미 임대가 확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오 년 임대가 확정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물건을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 층, 이 층이나 뭐 전통적으로 선호도가 있는 자리들은 당연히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 이외에 삼 층, 사 층 같은 경우에도 이미 임대가 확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를 또 선호하시고 많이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희가 뭐 기본적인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료를 다 확보하고 있지만 이런 공개된 곳에서 가격 부분을 그대로 다 오픈하기에는 조금 더 무리가 있다 보니까 음, 개별적으로 면담 주시거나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뭐 당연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략적으로 보면 일 층 같은 경우가 평당 분양가가 이천만 원 후반대였어요. 이천만 원 후반대였고 삼천만 원 초반대 이렇게 지금 분양을 하다 보니까 지금 뭐 삼천 중반 또 삼천 후반, 사천대 이렇게 분양을 하는 매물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에 비해서는 가격적인 경쟁력이 조금 있었던 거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매가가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칠억대에서 가격대가 형성이 됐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빨간색 표시는 이미 분양이 완료된 그런 호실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건물 하나당 보시면 하나당 열세 개씩 일 층에 스물여섯 개의 점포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두 블럭이다 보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히려 이 층 같은 경우가 분양률이 훨씬 더 일 층보다는 좋았습니다. 가격대가 이 층 같은 경우가 천백만 원대, 평당 분양가 천백만 원대 이제 분양을 시작하다 보니까 가격적인 면에서도 이 층이 조금 좀 접근하기가 편했고요. 음, 그리고 상업지하고 마주보고 있는 쪽이다 보니까 이 층이라 하더라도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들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층이 분양이 일 층보다는 조금 더 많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삼 층, 사 층 분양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천오십만 원대, 평당 한 천오십만 원대 분양을 하고요. 사 층 같은 경우에는 구백오십만 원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빨간색 표시라던가 빨간색 별 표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며칠 상간에 또 청약금이 들어온 그런 자리들이고요. 보시면 일부 호실들은 하나가 아닌 두 개를 묶어서 많이 거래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 호실들은 그렇게 또 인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가격대는 삼 층 같은 경우가 지금 한 삼억 후반에서 사억 초반, 사 층 같은 경우는 삼억 초반에서 한 사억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양 한방병원이 오 년 임대가 맞춰져 있고 오 년 동안 이제 계약은 확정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가 투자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하시는 부분이 공실 리스크에 대한 부분, 또 요즘 같은 이제 코로나 상황 터지고 났을 때는 공실은 아니지만 세입자가 여력이 안 돼서 월세를 못 낸다거나 이런 좀 깝깝한 상황에 처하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염려나 리스크를 가장 두려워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현업에서 일을 하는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는 게 저희 입장에서도 굉장히 깝깝하고요.
근데 임대인이 봤을 때 좋은 임차인, 이제 퀄리티가 높은 임차인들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이렇게 좀 계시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병원 같은 거죠. 이제 고층에는 대표적인 부분들이 병원 같은 거, 뭐 증권회사라는 이런 부분들, 좀 어떤 브랜드 있는 어떤 그런 업종들, 일 층 같은 경우도 말할 거 없고요. 그냥 개인들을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만 개인들이 그냥 들어와서 이렇게 장사하시다가 좀 어려워지면 월세를 제때 못 낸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경우의 수가. 근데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브랜드가 가지는 어떤 name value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런 어떤 상권 분석이나 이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이미 어느 정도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쪽에다가 우리가 매장을 냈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를 어떤 판단을 하고 들어오시기 때문에 개인들에 비해서는 좀 더 좀 확률적으로 봤을 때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기가 상대적으로 좀 적은 거죠. 그래서 속된 말로 월세 밀리거나 하는 게 개인들보다는 브랜드 있는 그런 업장들이 좀 덜 하더라 이겁니다. 저희들이 이제 현업에서 보면. 그리고 고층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나 이런 게 맞춰져 있으면 굉장히 나이스한 상황인 거죠. 더군다나 이런 거는 장기로 임차를 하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삼 층, 사 층을 통으로 다 털어서 그렇게 큰 면적에 들어오는데 오 년 계약했다고 해서 오 년 하고 그냥 털고 나갈까요? 쉽지 않아요, 나가는 것도. 왜냐하면 여기에 들어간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걸 한번 입점이 되시면 대부분 다른 도시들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들어오면 병원 같은 건 움직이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임대 지금 뭐 확약서라든가 뭐 임대를 하겠다라는 뭐 의향서라든가 이런 게 들어온 게 아니라 지금 임대 계약이 지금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준공이 나고 이게 이제 분양이 다 마무리가 되면 바로 인테리어 공사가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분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층 같은 경우가 평당 한 천오십만 원, 사 층 같은 경우는 구백오십만 원대 지금 분양을 하고 있고, 삼 층은 가격대가 삼억 후반에서 사억 초반 중반, 사 층은 삼억 초반에서 사억 초반 그렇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 층 같은 경우가 임대사업 그냥 월세 수익 보시고 임대사업 하실 분들은 조금이라도 싸고 투자금이 조금이라도 싸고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기를 원하시다 보니까 사 층이 삼 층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은 호실이 지금 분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월세 계약이 지금 이루어져 있으니까 월세 금액이나 이런 것도 다 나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개별 호수별로 이제 면적 대비해서 개별 호수별로 가격대별로 해서 수익이 나누어지는데, 음, 수익률 개략적으로 저희가 계산해 봤을 때 세금이라던가 뭐 다른 부가적인 비용을 제외하고 네트 들어가는 현금만 가지고 따졌을 때 약 한 사 퍼센트 후반 정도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오로지 자기 자본 수익률만 가지고. 만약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대출을 실행하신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뭐 월등하게 높아지죠. 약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매물입니다. 뭐 말씀드렸지만 제일 염려시 되는 부분들이 이제 공실에 대한 부분, 임대료가 제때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 하는 부분인데, 그게 상대적으로 일 층보다는 고층이 좀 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 층 상가, 상가는 무조건 일 층을 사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대부분 하셨는데, 이렇게 좋은 임차인이, 컨디션 좋은 임차인이 좀 장기로 이렇게 임대가 확정되어 있는 매물을 보신다면 굳이 삼 층, 사 층이라 하더라도 일 층 하나 살 가격으로 두 개 정도 사신다는 거죠. 그럼 임대 수익률도 굉장히 높아지고 안정적이고, 다른 개별 호수들로 이렇게 나누어서 분양을 하고 개별 호수들로 나뉘어서 임대를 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 그림도 좋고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간혹 보면 간혹 보면 이런 게 이제 말 진짜로 확정되거나 진짜로 임대 계약이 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떤 확약서라든가 의향서 정도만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지금 임대 계약이 백 퍼센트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임대에 대한 어떤 위험이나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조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신축 상가고 병원이 입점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신축 상가 같은 경우에는 토지의 가격과 건물의 가격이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건물의 가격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부가가치세를 별도로 내셔야 되고, 내셨다가 일정 기간이 지난 뒤에 그걸 다시 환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셨다가 돌려받는다라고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가세 문제는. 그 다음에 통상적으로 우리가 렌트 프리라고 그러죠. 어, 새롭게 이제 건물이 올라가고 새롭게 이제 임차인이 들어오고 할 때 뭐 인테리어 공사 기간이나 이런저런 어떤 그런 서비스 기간을 조금 주는데, 일정 부분 시행사가 부담하는 기간이 있고요. 또 일정 부분 수분양자가 부담을 하셔야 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회사에서는 공식적으로 수분양자가 부담하셔야 될 렌트 프리 기간을 삼 개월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삼 개월간은, 삼 개월간은 임대가 안 됩니다. 삼 개월간은 임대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다른 특이점은 없고요. 삼 개월간 렌트 프리를 내가 해줘야 된다라는 그 부분만 인지하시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수익률은 사 퍼센트 후반 자기 자본 수익률만 갖고 따져도, 근데 통상적으로 내 돈만 갖고 자기 자본만 갖고 투자하시는 거는 굉장히 무모한 짓이죠. 네, 수익률 면에서나 관리 측면에서도 대출을 끼고 대출을 실행하셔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게 합리적입니다. 막 대출에 대해서 경기를 일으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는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바람직한 태도는 아닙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비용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대출을 일정 부분 실행하시는 게 투자에 있어서 훨씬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화엠티비에 있는 신축 분양상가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음, 말씀드렸듯이 건물의 삼 층, 사 층이 전체 삼 층, 사 층 전체가 양한방병원, 요양병원으로 이렇게 임대가 이미 확정이 되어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매입을 하시면 매입 가격에 따라서 약 한 사 퍼센트 후반, 자기 자본 수익률만 갖고 따졌을 때 사 퍼센트 후반 정도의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그래서 개략적으로 봤을 때 약 삼억 초반 정도의 매물을 하나 사시면 월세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발생을 합니다. 삼억 후반이나 사억 정도 되는 매물을 선택하신다면 월세가 한 백오십만 원대 정도 월세가 발생하는 그런 매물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뭐 일반적인 뭐 그냥 고만고만한 그런 임차가 아니라 전체가 병원으로 들어와 있는 그런 매물을 들고 가시는 거고, 오 년간은, 오 년간은 임대가 확정적으로 임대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니까 향후 오 년 뒤에 이 거북섬이 어떻게 발전을 해 있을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저도 사실 가늠하기 힘들 정도로 여기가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지금 코로나나 이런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금 좀 뻗어나가지 못하고 있는 뿐이지, 수도권 한 시간 거리 이내 이 정도로 해양 관광도시가 또 만들어지긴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럴 수 있는 뭐 토지나 이런 것들도 없고요. 단순히 뭐 거북섬 그러면 여기 뭐 서핑장 요런 정도만 갖고 생각하시는데, 여기 안쪽으로 이제 뭐 반얀트리 호텔이라든가 또 이 시야호를 바라보는 선셋 광장이나 뭐 그런 부분들, 마리나 항구들, 이 전체를 해양 관광도시 전체를 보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고 굉장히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그런 곳이 여기 거북섬입니다. 오늘은 거북섬 상업지역 스트리트몰에 위치한 상가 분양권 하나 말씀드렸고요. 대화 가람타워 두 필지를 합쳐서 건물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곳이고, 준공 임박했습니다. 그리고 임대가 이제 준공 임박하면서 임대가 확정이 돼서 저희가 삼 층, 사 층을 적극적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거니까, 자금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데 임대 부분에서 리스크를 안기가 싫다는 분들, 좀 확정적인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나오셔가지고 물건 보셔도 좋고요. 연락 주시면 임대 가격이나 매매 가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매물 같은 경우에는 음, 시행사에서 최초로 지금 이제 분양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걸 사시는 수분양자 분들께서는 이 거래관계에서 발생하는 그런 수수료 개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시는 분들은 조금 더 편안하게 이렇게 추가 비용 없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또 분양상가의 장점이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아까 잠깐 보여드렸듯이 지금 삼 층, 사 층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분양이 잘 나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또 특정 부분은 조금 묶어서 이렇게 분양을 하고 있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묶여있는 자리들은 뭐 한 칠, 팔억대 정도는 보셔야 되고, 그 이외의 한 칸들은 삼억, 사억 정도 선에서 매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돈 들어가지 않고 삼억, 사억이라 하더라도 그 돈 내 돈 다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대출 한 오, 육십 퍼센트 정도 실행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어쨌든 월세 수익률이 대출 이자율보다는 훨씬 높기 때문에 투자 수익 자체도 훨씬 높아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비용 처리하시기에도 좋고요. 그래서 그렇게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시화 거북섬 송학리에 분양 중에 있는 가람 대화 위너스타워 말씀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요, 어, 모바일이나 또는 홈페이지나 어디에서라도 유튜브 영상 아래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 링크 클릭하시면 제 블로그로 이동을 하니까요. 어, 넘어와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나 또는 본 물건 이외에도 다른 매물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넘어와서 다른 물건들도 좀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